안녕하세요. 알쓸입스입니다. 오늘은 수도권대학 가군 인문계열 정시 배치표를 준비했습니다. 이 자료는 메가스터디 자료를 기반으로 보기 쉽게 재구성한 것입니다. 필요시 비상자료를 사용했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 합산 표준점수 기준입니다. 오른쪽에 1등급 컷 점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준비한 대학은 서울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입니다. 배치표를 한꺼번에 보시면 서울대가 압도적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연계열에서는 서강대와 성균관대, 한양대가 서울대와 같은 라인에 있는 과도 있었지만 인문계열은 대체적으로 서울대가 압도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점수 자체도 1등급 표준 점수가 가장 높게 잡아도 394점입니다. 서울대가 얼마나 압도적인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414점의 서울대 경영경제학부, 412점의 사회학과, 심리학과, 정치외교학과, 410점의 인문계열, 406점의 농업경제사회학부, 소비자아동 소비자학과, 지리학과, 405점의 국어교육, 사회교육, 사회복지, 소비자아동, 아동가족, 역사교육과, 지리교육과. 서강대는 406점부터 있습니다. 406점의 경영학부, 405점의 경제학부, 404점의 사회과학부, 지식융합미디어학부, 403점의 영미문화계, 유럽문화, 인문계, 중국문화. 성균관대는 404점부터 있습니다. 글로벌 경영학, 403점의 글로벌 경제학. 400점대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 사회과학계열, 한양대 파이낸스 경영학과 399점입니다. 한양대 행정학과, 경희대 주거환경학 397점대입니다. 한양대 관광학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395점대입니다. 경희대 경영학과 회계세무학과 394점입니다. 경희대 경제학과 언론정보학 자율전공 393점입니다. 중앙대 인문대학. 중앙대는 가군에서 인문대학만 뽑습니다. 392점대입니다. 경희대 관광학부부터 hospitality 경영학까지 390점대입니다. 경희대 간호학과에서 철학과까지 389점대입니다. 경희대 아동가족학. 지금까지 첫 번째로 준비한 서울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배치표 보셨습니다. 두 번째, 한국외대, 건국대, 동국대, 서울시립대, 인하대입니다. 역시 국어, 수학, 탐구 두 가지 합산 표준 점수 기준입니다. 한국외대는 서울 캠퍼스만 실었습니다. 뒤쪽에 글로벌 캠퍼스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395점대입니다. 한국외대 L&T학부 394점대입니다. ELLT 학과 392점대입니다. 한국외대 영어교육, 건국대 글로벌 비즈니스학, 기술경영 영어교육 391점대입니다. 한국외대 독일어 교육, 일본 언어문화학부, 중국어 교육과, 중국 언어문화학, 프랑스어 교육, 한국어 교육. 390점대입니다. 아시아 언어학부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말레이 인도네시아어부터 몽골어까지입니다. 건국대는 국제무역학과 1호 교육이 있습니다. 그 다음 동국대, 서울시립대, 인하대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동국대, 서울시립대, 인하대는 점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386점에 동국대 경찰행정학, 384점에 서울시립대 세무학, 383점에 동국대 경영정보학과 경제학과, 서울시립대는 경영학부부터 국제관계학까지, 382점대 동국대 국어교육과에서 행정학까지, 서울시립대 국사학에서 사회복지학까지, 381점대입니다. 동국대 교육학과부터 중어중문학까지, 서울시립대는 국어국문, 중어문화, 철학, 인하대는 교육학과 국어교육. 380점대입니다. 동국대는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터 지리학까지, 인하대는 경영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사회복지학. 379점대입니다. 인하대 영어영문 378점대입니다. 인하대 사학, 문화콘텐츠 경영. 376점대 동국대 불교학과가 있습니다. 수도권 가군 인문계열 두 번째 한국외대, 건국대, 동국대, 서울시립대, 인하대 보셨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 가천대입니다. 가천대의 경우에는 국수영탐에서 탐구 영역 세 가지를 선택해서 뽑는 학과가 있습니다. 경제학과 388점, 동양어문 383점, 법학과 387점으로 나와 있습니다. 378점대 국민대 미디어 전공, 단국대 국제학부 국제경영학 전공, 가천대 경찰안보학. 376점대입니다. 국민대 광고홍보학 전공. 375점대입니다. 국민대 경영정보학에서 회계학, 숭실대는 경영학부 글로벌 통상학, 금융학부, 단국대는 상담학. 374점대입니다. 숭실대 경제학, 언론홍보학, 회계학, 단국대 영미인문학, 커뮤니케이션학. 373점대입니다. 국민대 경영학부, 숭실대 정보사회학, 가천대 금융수학, 응용통계, 글로벌 경영. 372점대입니다. 숭실대 법학과, 벤처 중소기업학, 사학, 행정학, 가천대 행정학과, 경영학, 자유전공. 371점대입니다. 숭실대 국어국문학에서 철학까지, 가천대는 동양어문, 법학과, 영미어문학. 370점대입니다. 가천대 경제학, 유럽어문학. 369점대입니다. 가천대 관광경영. 367점대입니다. 가천대 한국어문학. 지금까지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 가천대 보셨습니다.
이 라인에서 한 가지 보셔야 할 점은 2등급 컷 표준 점수가 370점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학교의 학과가 370점을 넘고 있습니다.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배치표입니다. 인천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가톨릭대, 한성대, 삼육대입니다. 표준점수 기준이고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 합산입니다. 먼저 인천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는 조금 어려운 학교입니다. 잠시 입시 요강 보시겠습니다. 인천대학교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인문계열 보시겠습니다. 국어가 40%, 수학 가 또는 나가 30%, 탐구 영역이 30%입니다. 국어와 탐구를 합치면 무려 70%가 나옵니다. 보통 인문계열이 국어와 사탐을 합쳐서 55, 많아야 60%가 나옵니다. 상경계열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떨어지고요. 인천대학은 무려 70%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럼 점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373점에 인천대 역사교육과, 372점에 인천대 국어교육과, 한국외대 글로벌의 인도학과, 러시아학과, 371점대 인천대 윤리교육과, 한국외대 글로벌의 한국학과, 프랑스학과, 370점대 한국외대 브라질학과, 그리스 불가리아학과, 한성대 상상력 인재학부, 369점대입니다. 가톨릭 경영계열, 사회과학계열, 368점대입니다. 인천대 세무회계학과, 한국외대 중앙아시아학과, 367점대입니다. 인천대 영어교육, 한국외대 아프리카학부, 366점대입니다. 인천대 신문방송학과, 삼육대 상담심리학 경영학과. 삼육대의 경우에는 작년까지는 국수영탐 4과목이 아니라 3과목 합산이었습니다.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정확한 배치 자료는 될 수 없다는 걸 먼저 알려드립니다. 365점대입니다. 인천대 경영학과, 가톨릭대 특수교육과, 삼육대 사회복지학과, 364점대입니다. 인천대 창의인재개발학과에서 사회복지학과, 가톨릭대 국제법 정경계열, 삼육대 중국어과 경영정보학과, 363점대입니다. 인천대 국어국문학과, 가톨릭대 인문계열, 삼육대 유아교육과, 362점대입니다. 인천대 중어중국학과 1호교육과, 삼육대 글로벌 한국학과, 361점대입니다. 인천대 윤리교육과, 가톨릭대 어문계열, 360점대입니다. 인천대 1호 일문학과, 영어영문학과, 문헌정보학과, 359점대입니다. 불어불문학과, 독어독문학과, 357점대입니다. 가톨릭대 신학과입니다. 지금까지 인천대 한국외대 글로벌, 가톨릭대 한성대 삼육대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수도권 가군 인문계열 배치표 보셨습니다. 정시 지원 시 반드시 전문기관을 이용해 반영 비율과 특징을 모두 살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알쓸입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